안녕하십니까, 백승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분양가격 이억대로 도보 십삼 분 거리에 삼 호선 전철역과 이마트를 포함해서 운정 신도시 생활권을 모두 누릴 수 있는 그런 입지가 좋은 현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은 경기도 파주시 동패동 현장이고요. 작년에 분양을 마친 요 옆동 옆세대 포함해서 총 여섯 개 동 사십팔 세대로 이루어진 중소형 규모입니다. 파주 야당 그리고 운정 지역이 대부분 현재 분양가가 삼억대, 사억대인 요즘에 인프라와 교통 호재까지 갖춘 지역치고는 분양가 이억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다는 사실은 어, 굉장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사 계획이 있고 내 집 마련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이 집은 무조건 보시고 가격 그리고 대출 조건 비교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입주금 조건은 어, 오천만 원 정도, 육천만 원 정도 보유하고 계신다면 나머지 부족한 부분들은 담보대출로 진행이 되는 조건입니다. 자, 그럼 바로 현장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실내 구조 확인하시기 전에 저는 밖으로 나와 봤어요. 그래서 진입로, 주차 공간, 단지 외관 모습 이렇게 확인하시고 바로 빠르게 실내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정면에 보여지는 게 이제 진입로가 될 텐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차가 두 대 또는 세 대 정도 왔다 갔다 하시기에도 큰 불편함은 없어 보이는 진입로고요. 그리고 주차 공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 격주차로 주차 라인을 그려 놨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건축법상 주차가 백, 백 퍼센트 정도 확보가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는 놨지만 사실상 단지 자체가 대지 면적도 굉장히 넓고, 음, 하기 때문에 주차는, 어, 어느 정도 충분히 두 대 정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차 공간을 활용을 하실 때에는 입주민 분들과 같이 함께, 어, 고려를 해서 고민을 해서 이렇게 주차 공간을 굉장히 여유 있고 넉넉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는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음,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공동현관의 모습이 보여지고요. 인터컴을 누르시고 공동현관 들어오시면 되고요. 들어와서 엘리베이터까지 가는 동선에는 이렇게 계단이 어느 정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몇 계단 올라와서 엘리베이터 이용하시면 되고요. 승강기 같은 경우에는 티센크루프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한 층에 두 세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저는 이쪽 우측 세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방화문, 어, 그리고 도어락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자, 세대 현관 모습 보고 계실 텐데요. 일단 바닥을 보시면 막 그렇게 넓은 수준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부족할 정도는 아닙니다. 어느 정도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우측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에는 키 큰 장으로 신발 수납장이 설치가 잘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정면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여닫이 방식으로 시공된 중문이 될 텐데요. 일단 양문형으로 되어 있어서 뭐 이사를 하실 때에나 큰 짐을 옮기실 때에는 양쪽 문을 여시고, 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망입유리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어요. 지금 제가 방금 들어온 중문의 모습이 될 것 같고요. 이쪽에는 이제 메인 욕실 자리 잡고 있고, 그 반대편에는 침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데 침실이 이렇게 일렬로 다 몰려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그리고 나머지 공간은 거실과 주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중문 좌측에 마련된 메인 욕실부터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천장을 보시면 힘펠 제품 환풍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느 정도 가로 세로 길이가 여유가 있는 메인 욕실이고요. 그리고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에는 어느 정도 단차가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욕실 자체를 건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선반도 잘 갖춰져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욕실장도 여유 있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실 파티션이 이렇게 충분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물 튀길 걱정은 없을 것 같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일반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까지 잘 갖춘 욕실입니다. 자, 이렇게 메인 욕실 살펴보셨고요. 바로 건너편에 마련된 첫 번째 침실 공간입니다. 자, 일단은 음, 시스템 에어컨은 이 침실에는 설치가 되어 있진 않네요. 하지만 바닥 면적을 보시면 어느 정도 상당히 넉넉하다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서 일반 성인 또는 자녀분이 사용을 하셔도 큰 무리는 없다 하는 거 알고 계시고, 무엇보다 요 안쪽에는 미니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따로 붙박이장이나 장을 만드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 장점일 것 같습니다. 뭐 미니 드레스룸이라고 하지만 그렇게 또 막 협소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성인 한 분이서 어, 넉넉하게 쓸 수 있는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그리고 시스템장 기본 옵션입니다. 자, 첫 번째 침실 보셨고, 자, 이어서 그 옆에 마련된 두 번째 침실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침실 공간인데요. 사이즈는 첫 번째 침실과 큰 차이는 없어요. 살짝 넓습니다. 그래서 이 방을 자녀방으로 하셔도 되고, 아까 보셨던 그 방을 자녀 쓸 수 있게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과 주방의 모습이 한쪽으로 보여지게 되는데요. 아, 주방이 어, 굉장히 탁 트여 있습니다. 예, 굉장히 넓고요. 무엇보다 손님들이 오셔서 이렇게 보시면 주방 사이즈를 보고 와 감탄을 할 만한 그런 주방 사이즈입니다. 자, 주방은 좀 이따 살펴보고요. 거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아무래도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실사용 평수가 삼십 평이 넘어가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거실도 크고요, 주방도 넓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거실창 기준 남동향입니다. 그래서 해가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재 같은 경우에는 침실 공간 포함해서 헤링본 강마루로 시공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더 좋았던 점은 거실 한쪽에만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자, 저 안쪽에도 보조창 개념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창문을 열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잘 설계가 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은 진짜 없어 보이고, 오, 여름에 굉장히 시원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트월도 유행이 타지 않는 그런 아트월로 시공 처리가 되어 있고요. 넓은 거실의 모습이었고요. 자, 이어서 주방 공간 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제 주방이 사실 하이라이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일단은 지금 여기 디피가 된 음, 사 인용 식탁 같은 경우는 지금 그냥 전시용 상품일 뿐이에요. 그래서 사 인용 식탁을 어, 놔도 음, 큰 무리가 없지만 제가 봤을 때는 육 인용 식탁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아일랜드 식탁이 되겠죠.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에도 무릎이 조금 들어갈 수 있게끔 설계는 되어 있어요. 하지만 좀 부족해 보입니다. 좀 불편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그냥 식탁을 따로 두셔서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이렇게 냉장고 자리 한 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옆쪽에는 이렇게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한번 주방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는 주방의 모습이 될 텐데요. 일단 상하부장은 전혀 부족함은 없어요. 왜냐면 상부장 자체가 이 단으로 어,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수납 공간 자체는 부족함은 없다. 그리고 하부장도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빼곡하게 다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이렇게 대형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무엇보다 욕실창이, 아 죄송합니다. 그 주방 환기창이 굉장히 넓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방임에도 불구하고 답답함은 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이렇게 가스레인지 삼 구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 마련된 다용도실 공간 보실 텐데요. 일단 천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편백나무로 시공 처리가 되어 있어서 어, 오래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일러는 경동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겠습니다. 가로 세로 길이가 다 여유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조금 단차가 생긴 이쪽 공간에 음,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일렬로 배치를 하시고, 어, 쓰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공간에는 추가 냉장고를 두, 보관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냉장고가 좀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쪽 공간에다가 추가적으로 한 대, 두 대 설치를 해놓고 사용을 하셔도 어, 베란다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부족함은 없다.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넓은 다용도실 공간까지 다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의 전체적인 모습이 될 것 같고요. 차이점이 있다라고 하면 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쪽으로 창을 내어서 환기에도 좋고 채광도 좋을 것 같고요. 개방감도 뛰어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 면적을 싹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안방 치고 그냥 딱 적절한 안방 사이즈 수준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디피가 퀸 사이즈 침대가 디피가 되어 있음에도 나머지 공간이 굉장히 넓게 갖춘 모습이어서 막 그렇게 전혀 부족한 안방 사이즈는 아니다 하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파우더 공간, 그리고 안방 욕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좌측에 마련된 파우더 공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부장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장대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음, 성인 두 분이서 여기 앉아가지고 <laughs> 화장을 하셔도 괜찮을 정도로 폭 자체가 굉장히 넓습니다. 예, 이렇게 화장대 공간 보-, 보셨고요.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안방에 드레스룸은 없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자, 이제 안방 욕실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메인 욕실은 아니다 보니까 사이즈는 막 그렇게 좋진 않네요. 그래도 뭐 볼일을 보신다거나 아니면 일반적인 간단한 샤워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에 마련된 안방 욕실 환기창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선반 이런 것도 코너 선반까지 잘 갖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해드렸던 가성비가 참 괜찮은 집 영상 소개를 마치도록 할 텐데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입주금 사천 또는 오천만 원 정도 어, 담보대출이 나오는 그런 괜찮은 조건이고요. 게다가 지금 현재 야당동, 파주, 뭐 동패동, 운정 쪽 시세 대비해서 분양가격이 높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억 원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최저 입주금으로 그렇게 부담이 없는 분양가인 집을 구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무조건 이 집은 꼭 보세요. 예, 이 집 먼저 보시고 다른 집들까지 비교를 해가면서 어, 어떤 집이 더 가성비가 있고 구조가 잘 맞는지 어, 체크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쯤에서 어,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다른 현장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